안녕하세요. 클럽 회원이 내로타리 홈페이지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먼저 로타리 데이터에 회원의 이메일 주소가 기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회원 이메일 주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클럽 임원은 내로타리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에 회원이 사용할 계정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클럽 내 회원의 데이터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사람은 로타리에 보고되어 있는 현년도 클럽 임원, 즉 회장, 총무, 재무, 회원위원장, 재단위원장, 사무장 등이 보고할 수 있습니다. 로타리 데이터에 이메일 주소가 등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회원 가입을 할 경우 비회원으로 계정이 생성됩니다. 이럴 경우 계정 통합을 위해 한국지구 회원부서로 연락하여 계정 통합을 요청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하며 통합이 완료되기까지 일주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때문에 클럽 임원은 반드시 회원 이메일 주소를 먼저 입력해 주세요. 그럼 이제 회원 이메일 주소 입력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클럽 임원이 내로타리에 로그인하신 후 메뉴에서 내로타리, 본인 소속 클럽명을 차례대로 클릭해주세요. 메뉴에서 회원을 클릭해주세요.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면 클럽의 회원 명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 업데이트가 필요한 회원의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이름을 클릭하면 회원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기 위해 연락정보 옆에 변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입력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 주소 입력 방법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클럽 임원이 내로타리에 로그인하신 후 메뉴에서 내로타리, 본인 소속 클럽명을 차례대로 클릭해주세요. 메뉴에서 회원 탭을 선택하시고 업데이트가 필요한 회원 이름을 찾아 클릭해주세요. 연락정보 옆에 변경 버튼을 클릭하신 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저장해주세요. 이상 회원 이메일 주소 입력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한국지국 회원부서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